주의사항부터 설명을 드릴 거고요. 자, 박스를 두고 뒤쪽을 바라보고 누워주실 건데, 자, 옆면으로 눕는 방법은 일단 척추의 중립을 유지를 해주시기 때문에 자, 등 뒤를 만졌을 때 머리부터 엉덩이까지 한 줄 라인으로 앉아주실 거고요. 누워주실 거고요. 자, 바닥 쪽 옆구리가 눌리지 않도록 약간 떠져 있는 상태에서 중립 찾아주세요. 자, 반대손 머리는 지금 받쳐서 잘 지지를 해주시고요. 혹시나 목이 아프거나 하신 분들은 머리를 살짝 들어서 준비를 하셔도 됩니다. 다리는 앞쪽으로 고관절 굴곡을 해서 직각으로 준비하시고 발끝을 길어지게 유지합니다. 자, 이 동작은 중둔근을 쓰는 동작으로 무릎이 열리고 닫히게 되는데 이때 골반의 중립을 유지해서 골반이 뒤로 넘어가지 않도록 유지를 하면서 동작 가봅시다. 자, 마시는 호흡에 기다려보고요. 자, 내쉬는 호흡에 무릎을 그대로 열어서 중둔근 쓸 거예요. 골반 뒤로 넘어가지 않도록 합시다. 자, 마시는 호흡에 천천히 무릎 제자리로 닫아서 돌아오고 내쉬면서 다시 무릎을 천장 쪽으로 그대로 열어주세요. 이때 골반이 뒤로 넘어가지 않도록 유지를 하면서 동작을 가게 되고요. 마시고 천천히 돌아와서 제자리. 자, 보통 이 동작은 모디피로 더 많이 가게 되는데, 자, 보시면은 뒤꿈치를 엉덩이 쪽으로 조금 더 접어서 이렇게 삼각형을 만드실 거고요. 발끝이 떨어지지 않도록 하면서 동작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마시고 내쉬면서 똑같이 무릎만 천장으로 열어요. 발끝 계속 붙어있죠? 골반 뒤로 넘어가지 않도록 엉덩이 꽉 조여냅시다. 자, 마시는 호흡에 천천히 다리 제자리 돌아옵니다. 내쉬고 다시 무릎을 천장으로 열 때 골반이 뒤로 넘어가지 않도록 엉덩이 더 쓰세요. 그쵸? 자, 마시고 천천히 제자리 돌아와서 끝내주실 거예요.